생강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구상 최고의 향신료로 불리는 생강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생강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생강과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이 쌀쌀하고 한기가 드는 요즘 면역력을 챙겨야 하는 시기가 돌아왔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천연 항생제로 불리는 생강입니다. 독특한 향미와 톡 쏘는 매운맛이 일품인 생강은 우리 식단에 다양하게 사용되는데요. 특히 살균과 비린내 또는 잡내의 제거에 좋아 생선이나 육류 고기와도 함께 많이 드시지요. 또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차 한 잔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딱 해소되는데요. 실제로 공자가 건강을 위해서 꼭 챙겨 먹었다고 하는 식재료랍니다. 생강의 강이 막아낸다는 뜻으로 이름 자체에서도 각종 질병을 이겨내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생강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생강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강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생강청이나 생강효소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건강을 위해 정성껏 생강청을 담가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실제로 생강청과 생강발효액의 레시피를 보면 거의 1대1의 비율로 설탕이 들어갑니다. 아무리 발효가 되었다고 해도 설탕이 많이 들어가면 몸에 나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관 속에 만성염증을 불러오게 되지요. 이 만성염증이 결국 우리 몸의 곳곳에서 암을 발생시키는 것이랍니다. 게다가 지나친 당분은 실제로 뇌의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를 줄여 뇌를 줄어들게 하는데요. 이 과정은 결국 치매를 불러오는 것이죠. 그러니 이 좋은 생강을 설탕 범벅에 청이나 발효효소로 드시지 말고 생으로 또는 요리에 활용해서 드시는 것이 제일 좋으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생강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식품은 바로 생선, 특히 장어입니다. 장어나 생선회를 드실 때에 생강채나 생강초절임을 함께 챙겨 드시지 않으셨나요? 그 이유는 생강 속에 매운맛을 내는 쇼가올과 진저롤이 엄청난 살균 효과를 내기 때문인데요. 생선회와 민물장어 속에 혹시 모를 비브리오균을 살균해주는 것이지요. 또한 생강은 고래회충으로 알려진 아니사키스를 구충해서 식중독이나 기생충으로부터 감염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생선 특유의 비린내를 제거해줄 뿐만 아니라 생선 육질의 조직도 부드럽게 하여 요리할 때 큰 도움이 되는데요. 따라서 생강을 생선뿐만 아니라 돼지고기나 소고기 등 요리에도 활용하시면 잡내 제거와 연육작용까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조금만 잘못 먹어도 위궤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생강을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위궤양의 원인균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과 대장균을 정말 효과적으로 제거해서 항궤양 작용을 하는 것이지요. 게다가 생강의 살균 효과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데요. 바로 우리 몸속의 만성염증과 암세포는 물론 발암물질들까지 싹 다 살균해서 없애주는 기적의 효능이 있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생강을 장어는 물론이고 생선과 요리에 꼭 다양하게 사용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생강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바로 위가 약한 분들입니다. 생강에는 소화를 돕는 다이스타제, 트립신과 같은 효소가 가득하니 위액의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도와준다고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생강의 위액 분비 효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위가 평소에 약하셨던 분들은 생강이 위점막을 지나치게 자극하여 오히려 위경련, 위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니 지나친 섭취는 정말 위험합니다. 따라서 생강차나 생강청으로 생강을 따로 챙겨 드시는 것이 아니라 육류와 생선들과 함께 조리해서 드셔야 훨씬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럼 여기서 대신 추천드리는 생강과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식품은 바로 대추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1도가 떨어지면 기초대사량이 무려 12%가 하락해서 살이 잘 찌는 체질로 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체중 조절을 위해서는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랍니다. 심지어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크게 떨어져서 감기와 각종 질병에도 쉽게 걸릴 수 있는 것이죠. 즉, 날이 추워질수록 건강을 위해서 체온을 높여주는 음식들을 잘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생강이 정말 최고입니다. 생강을 잘 챙겨 드시면 우리 몸속의 백혈구의 숫자를 늘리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면역력이 쑥쑥 상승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집중! 생강만 따로 드시면 매운맛이 위를 크게 자극하는데요. 이때 바로 대추를 함께 드시면 매운맛을 싹 완화해주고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대추에 가득한 비타민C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우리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해주는데요. 엄청난 노화 방지 효과까지 챙겨가실 수 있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대추와 생강을 반드시 함께 차로 끓여서 챙겨 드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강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바로 고혈압약 중에 아스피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 관련 질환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는 생강이 정말 최고입니다. 놀랍게도 생강을 드시면 실제로 심장을 튼튼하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증명되었는데요. 심근을 자극해 수축력을 높이지만 맥박을 천천히 떨어지게 해서 혈압을 실제로 낮추는 것이죠. 특히 생강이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 혈액을 묽게 유지해준답니다. 따라서 갑자기 혈전이 생겨서 발생하는 뇌출혈이나 심근경색, 고혈압을 막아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생강의 이 역할이 고혈압약 중에 항응고제와 동일하다는 것인데요. 생강도 드시고 항응고제 처방약까지 챙겨 드시면 지나치게 혈액이 묽어지면서 오히려 혈관의 내부의 출혈이 지혈이 되지 않아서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로 생강을 드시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생강만 드시지 말고 육류와 생선과 함께 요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생강만 따로 챙겨 드시면 생강의 강한 효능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지만 요리해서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생강과 최고의 궁합인 마지막 세 번째 식품은 바로 레몬입니다. 생강의 항염, 항암작용은 레몬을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레몬에 가득한 구연산과 비타민C 성분이 감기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항바이러스와 항염증 특성이 있어서 호흡기 감염과 인후통, 편두통의 염증에 대항하는 효과는 물론 진통제로서의 역할까지 합니다. 특히 레몬은 상큼한 과육도 물론 좋지만 레몬의 껍질에는 엄청난 양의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성분이 혈관의 산화를 막고 혈액을 맑게 정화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뱃살과 나이살의 제거에 효과가 매우 좋으니 꼭 레몬과 생강을 함께 따뜻하게 차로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챙겨드릴게요. 레몬 생강차에 꿀 한 스푼을 함께 넣어주시면 특히 좋은데요.
생강 속의 좋은 성분과 레몬의 비타민에 더해서 꿀 속의 무기질과 필수 아미노산을 함께하면 최고의 영양 보충제가 되는 것이죠. 또한 꿀 속의 프로폴리스는 면역세포를 튼튼하게 해서 우리 몸속에서 질병과 싸워준답니다. 꿀은 과당과 포도당으로 이루어져서 체내의 흡수가 빨라 에너지로 바로 전환되니 생강과 레몬의 좋은 효능을 더 빨리 흡수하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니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지금까지 생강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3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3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 볼까요? 생강은 설탕 가득한 생강청과 발효 농축액으로 드시지 말고 그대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어와 같은 생선과 육류와 함께 하시면 참 좋습니다. 생강의 강한 성분이 위가 약한 분들께는 크게 무리가 될 수 있으니 꼭 대추와 함께 드셔서 안전하게 드셔야 해요. 항응고제와 같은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생강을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또 레몬과 함께 드시면 최고랍니다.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생강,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